11번은 최고차항 계수가 1인 3차 함수 fx가 가나 조건을 만족할 때 f의 4값 구해볼게요. 그러면 가 조건은 모든 실수 x에 대하여 이 식이 성립한다는 얘기는 x는 1을 기준으로 플러스 x 마이너스 x, x는 1의 대칭으로 함수값을 더했을 때 그 값이 0이란 얘기는 부호가 반대 절대값이 같은 함수값을 갖는 얘기겠죠. 즉 1,0 대칭을 의미하겠죠. 3차 함수 1,0 대칭인 3차 함수를 의미할 거고, 나 조건에서는 f'x를 적분한 값이니까 f의 3값 마이너스 f-1 값이 12가 된다는 얘기고, 3과 마이너스 1은 x는 1대칭 값이죠. 1에서 마이너스 2 떨어진 지점이 마이너스 1 값이고 2 떨어진 지점이 3 값이니까 두 값은 x는 1대칭인 정의역이 되는 거고, 그때 12 값이 되기 위해서는 두 함수 값은 절대값이 같고 부호가 반대이기 때문에 f3 값은 6이 돼야 되고 f-2 값은 마이너스 6 값이 돼야겠죠. 그러면 결국에 그래프 그려주면 x축, y축 1,0 대칭, 그리고 마이너스 1일 때 함수값이 마이너스 6에 찍혀야 되고, 그리고 3일 때 함수값이 6에 찍혀야겠죠. 6에. 그리고 그래프는 1,0 대칭이니까 뭐 요렇게 한번 그려볼까요? 3차 함수 요렇게 요런 함수가 되겠네요. 이게 1,0 지점이고, 그래프는 요렇게. 그러면 f4 값을 구하는 거니까 여기를 알파 베타로 두고 알파 베타도 1, x는 1대칭이죠. 그래서 식을 하나로, 문자를 하나로 표현할 수도 있을 거고, 또는 여기 마이너스 1,6 지점과 3,6 지점, 3,6 지점을 연결하면 이렇게 1,0 대칭이니까 일직선에 있겠죠. 이렇게 올라간 직선의 방정식이 될 거고, 그 기울기는 4 증가할 때 10이 증가한 거니까 x가 기울기가 3일 거고 1,0이 지나는 거니까 이 직선의 방정식은 3x-3이 되겠죠. 그러면 이 3차 함수 fx에서 마이너스 3x 플러스 3, 이 1차 함수를 뺀 값의 함수값이 0이 되는 지점은 마이너스 1, 1, 3 지점이니까 최고차항이 플러스 1이니까 x 플러스 1, x 마이너스 1, x 마이너스 3 이렇게 써줄 수 있겠죠. 그러면 fx 함수는 x 플러스 1, x 마이너스 1, x 마이너스 3 플러스 3x 마이너스 3이고, 우리는 f의 4값을 구하는 거니까 5 곱하기 3 곱하기 1 그리고 12 마이너스 3이 되면서 15, 9. 답은 24가 되겠죠.